한미일 군사동맹 구축과 확장 억제 강화를 중단하라. 한미일은 한반도와 동북아에서 대결과 전쟁 위기를 조장하지 말라. 한미일 국방장관이 28일 일본에서 회담을 갖고 이른바 한미일 안보협력 프레임워크를 채택할 것이라고 한다. 또한 미일 외교 국방장관들은 28일 회의에서 미국의 대일 확장 억제 제공을 최초로 명문화한 문서를 채택할 예정이라고 한다. 한미가 한반도 핵 억제 핵 작전 지침을 작성하여 확장 억제 강화에 나선 데 이어 미일도 확장 억제 강화에 나서고 있는 것이다. 한미일 안보협력 프레임워크는 한미일 동맹, 특히 한일 군사동맹 구축을 겨냥하고 있다. 미국이 주도하고 한국이 총대를 맨 한미일, 한일 군사동맹 구축은 정보, 작전, 군수 분야 등에서 이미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정보 분야에서는 2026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에 이어 2023년 12월 하순부터 한미일 북한 미사일 경보 실시간 공유 체계가 가동되어 한일 간 대북 군사정보가 공유되고 있다. 또한 작전 분야에서도 한미일은 그동안 미사일 경보훈련, 대잠훈련 등 한 영역에서 일회성으로 실시해오던 연합훈련을 지난 6월 27일에서 29일에 걸쳐 최초로 프리덤 엣지 다영역 합동훈련으로 확대 실시했으며 앞으로 이를 더욱 확장하고 정례화, 제도화할 방침이다. 군수 분야에서도 인도태평양 5개국이 참여하는 미국 주도의 지역 지속성 프레임워크 가동을 준비 중이다. 그동안 미국과 양자관계로 진행되어 온 군수 분야 협력을 지역 차원으로 확대시킨다는 것으로 한미는 이미 4월에 개최된 한미통합국방협의체에서 한국의 참여를 논의했으며 참여가 실시된다. 일본 등도 참여할 것으로 보여 이를 통한 한일 군수 분야 협력의 확대와 한일 물품 용역 상호 교환 협정 체결도 예상된다. 미국은 또한 인도태평양 지역 내 유지 보수 운영 관련 협력도 추진 중이며 이 역시 미 동맹국들 간 군수 분야 협력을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엠마뉴엘 주일 미국 대사는 7월 23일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28일의 미일 외교 국방회담은 동맹보호 중심에서 동맹 투사 중심으로의 전환을 공고히 할 것이라고 주장하였는데, 지역 지속 가능성 프레임워크와 인도태평양 지역 내 유지 보수 운영은 미국과 동맹국의 지역 투사를 위한 군수 인프라를 강화해 줄 것으로 보인다.
이렇듯 한일동맹은 당장은 동맹 조약 체결로는 나가지 않겠지만 주요 군사 분야의 협력을 높이고 이를 제도화함으로써 사실상 동맹의 위상을 갖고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듯 한미일 안보협력 프레임워크는 한미일 한일동맹 구축을 다그치려는 것이다. 한미일 군사동맹은 호주 등과 결합해 인도태평양 지역 군사동맹으로 나아가 이미 인도태평양 동북아에 진출해 있는 나토와 결합해 지구동맹으로의 확장을 꾀할 것으로 예상된다. 29일 일본에서 열릴 미국, 호주, 인도, 일본 간 안보협의체인 쿼드 외무장관회의에서 미일이 강력한 대중 견제 성명을 채택함으로써 쿼드를 반중 대결 세계로 가져가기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쿼드 참여 입장인 윤석열 정권이 쿼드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어 한국의 쿼드 참여가 현실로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는 한국이 한 발 더 대중 대결적 스탠스를 갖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듯 미소간 제로섬 대결을 벌였던 구냉전보다 전략과 전력이 훨씬 강화되고 대결 범위가 확대된 신냉전 대결이 바로 이곳 한반도와 동북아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
한편 한미, 미일 확장 억제 강화가 각각 북한은 물론 중국과 러시아를 억제 대상으로 한다는 사실을 언급하는 것은 새삼스럽다. 특히 미일이 확장 억제 강화를 위해 이번에 새롭게 채택할 문서에는 일본 위협을 넘어 일본 주변 곧 남한과 대만 위협 등도 억제한다는 내용을 담는다고 한다. 이는 자위대가 주일 미군을 쫓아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 무력 개입에 나서겠다는 것을 함의한다. 개정 미일 방위협정 지침과 일본 안보법은 한국의 동의 없이 한국 영역에 작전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갖추고 있다. 동맹과 확장 억제는 평시부터 잠재적 적국을 무력 위협하고 무력 위협이 실제로 무력 사용으로 비화될 가능성을 높임으로써 대결과 전쟁을 조장한다. 확장 억제는 선제 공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 유엔 헌장 2조 4항을 위반하게 되며 유엔 헌장 51조에 따른 자위권 행사라고 해도 확전으로 이어져 필요성과 비례성 원칙을 위반할 가능성이 높다. 한 미 대통령이 한반도 핵억제 핵작전 지침에 관한 공동성명을 채택하면서 북의 어떤 핵 공격도 즉각적, 압도적, 결정적 대응에 직면할 것이라며 고강도 압박을 가한 것은 북러, 북중 동맹 강화와 한반도 분쟁 시 중국과 러시아가 개입할 구실을 않고 있다. 여기에 이미 동북아에 진출한 나토까지 가세하면 3차 대전이 발발하게 되는 것이다. 한편 설령 북이 대남, 대미 핵 선제 공격을 감행한다 해도 물론 우리는 이를 단호히 반대하지만 한미가 대북 압도적 결정적 대응에 나서는 것은 유엔 헌장 51조의 격퇴 규정에 반하고 필요성과 비례성 원칙을 위반한 불법이자 동북아 세계 핵전쟁도 불사하겠다는 모험주의적 발상이 아닐 수 없다. 한, 미, 일 어느 나라의 국내법도 또한 그 어떤 국제법도 자국 국민과 전 세계 인류를 절멸시킬 극단적인 대결과 전쟁을 감행할 수 있는 권한을 당국자들에게 준 바 없다. 남, 북, 미, 일 당국자들이 동맹과 억제라는 반국민적, 반인류적 정책에 매달리는 것은 범죄 행위와 다를 바 없다. 이에 우리는 남, 북, 미, 일 당국자들이 한시바삐 동맹과 억제 정책에 폐기하고 자주와 비동맹, 평화공존 원칙 등에 입각한 선호우리의 국제관계 수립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2024년 7월 27일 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 일동.